제가 이거 1370을 찍었는데 어떻게 맞추는 건지를 모르겠는 거야. 인터넷에 봐도 모르겠는 얘기만 있어가지고 그거 질문하려고 잠깐 들어왔다가 돌 깎게 되었네요. 미친 거 아니냐고. 선생님 75%가 안 되는 거 뭐냐고. 아니! <laughs> 선생님! 망한 거 같은데? 이 게임 안 해야 될 것 같다. <laughs> 저 이 게임 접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게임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 어떻게 할까? 밑에 거 할까? 이거 할까? 정배? 아씨! 아니 운이 너무 말이 안 되게 없는 거 아니야? 아니 밑에서는 성공을 왜 이렇게 잘하는데? 미쳤냐고! 진짜 내 이래서 가마를 싫어해. 아니 아까는 55% 더럽게 안 붙은 게 여기서 방금 45% 붙은 거 봤어? 개념이 없네. 한글 잘 모르는 거 아니냐? 다시 사자. 원한이 더 비싼 거지. 원한이 더 중요한 거지. 돌파고라는 프로그램도 있어요? 돌파고는 어떻게 하는 거야? 걔가 어떻게 해줘? 1번 먼저 하는 거랑 2번 먼저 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? 똑같은 거 아니야? 65. 이거를 성공. 아, 여기에 추천 뜨는 거를 클릭하면 되는 거구나. 돌파고에 추천이라고 하는 거? 아, 오케이. 오! 아, 1번 아니면 2번을 선택하래. 아! 2번 한 번 더. 아! <laughs> 아니, 망게임이야. 이거 이상해. 얘가 여기 추천한다는데, 돌파고가. 첫 번째 거 추천. 첫 번째 거 추천. 아! 두 번째 거 추천. 아! 망했다. 예, 망했다. 어떡하지? 이제 추천을 안 해주는데 0%, 0%, 0% 이렇게 떴는데? 근데 75%잖아? 그럼 얘가 더 급해. 얘가 코인이 얼마 안 남았어. 어디 할까? 위냐 아래냐? 아, 1번이냐 2번이냐? 아, 나 안 하고 싶어. 게임 갑자기. 정 떨어져. 정 떨어져. 안 해. <laughs> 다시 하자. 하나 더 사. 이래서 돈이 든다는 거구만. 괜찮아. 이번엔 좀 더 빨리 검색할 수 있다고?
역시 돌파고 같은 거 믿는 거 아니라니까. 사람이 짱이라고. 이거지. 아, 괜히 믿었어. 내 짱구는 문제가 없다. 좋았다. 요 정도면 이제 깰만하지. 기분 갑자기 좋아졌어. 이제 속전속결이 이만큼 찼으니까 방금 원한 6이었나요? 아, 원한 7이네? 대박.